예, 저도 유체이탈과 전생 체험 등 신비한 체험을 하고 싶거든요.
네.
어, 다른 단체는 전생 체험도 시켜주고 유체 이탈과 성관찰을 열게 해주는데 선생님께서는 에고를 다스린 후에 스스로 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하시는데 그거 왜 그런지 좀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음. 네. 자, 우리가 신비한 영적인 현상은 너무나 많이 일어나요. 특히 뭐 유체이탈도. 근데 내가 의식하지 못했는데 유체이탈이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현상도 저도 경험을 했고, 그리고 신비한 영적 능력을 많이 경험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게 마음 공부, 내 무의식을 보지 못한 데서 그런 현상이 생기면은 이게 영적인 자만심이 엄청 강화된다는 것을 나중에 알았어요. 저도 이거 맨 처음에 이런 공부를 하면서 천부경을 활구수련하면서 영적인 능력을 상당히 많이 어, 키워봤거든요. 자, 사람들이 영적인 능력에 혹하는 현상이 많아요. 그리고 무당들도 신비한 영적 능력에 평생 종노릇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러니까 죽은 자의 영혼과 결합해서 자, 인간의 영적인 능력이 영시 능력, 영청 능력, 여러 가지 과거를 본다든지 미래를 본다든지 여러 가지 영적인 초자연적 현상이 생기는 게 그게 누구든지 잠재 능력이 있어요. 그러나 내가 마음 공부를 해서 수행을 해서 내 영혼의 능력이 개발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남의 영혼이 뇌를 터치해가지고 공명반응을 일으켜서 생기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몸은 자, 영, 혼, 백이 있어요. 삼위일체가 에너지 장이 이게 맞아야지만이 내 온전한 하나님의 잠재 능력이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중심 잡아서 마음을 쓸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그전에는 영 따로, 혼 따로, 백 따로 따로 논단 말이죠. 그래서 에고와 카르마, 업식, 원죄, 집단 무의식, 고정관념의 이원성에서 부정적으로 사용했던 경험 정보가 소거되지 않고 가끔가다 신비한 현상을 통해서 우주의 내면 시스템이 가동되면서 안내를 받는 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현상이란 말이죠. 자기도 모르게 영적인 체험을 하고 신비현상을 체험하고 간절히 구하다 보면 가끔가다 나오는 현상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내가 에고와 까르마 업식이 닦이지 않은 상태에서 그런 초자연적인 힘이 나오면 인간은 거의 다 추락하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스님들, 내가 스님들도 많이 봤습니다만은 스님들도 영적인 신비감이 도취에 대해서 이상하게 타락한 스님도 많고, 청주의 어, 어떤 천주교 교인이었어요. 그분도 맨날 기도하다가 영적인 현상에 자발기공이라는 공력을 크게 터득해가지고 치유원을 해서 사람들한테 아주 그런 신비감을 잘 조성해서 영적인 현상을 잘 일으켰어요. 자, 영적인 현상을 일으키다 보니까 영혼을 이용하려고 그 사람이 힘을 썼단 말이야. 근데 그 사람은 그런 현상을 통해서 자기 에고와 까르마, 무의식을 전혀 못 보는 상황에서 그런 일을 하다가 나중엔 그것 때문에 자기가 다쳐요. 크게 다쳐서 지금은 거의 폐인했고, 자, 반드시 영적인 능력인 자각과 책임이 따라요. 이거를 잘못 쓰면 반드시 인과가 나한테 어마어마하게 온다는 것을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러는 거지. 반드시 영적인 신비감에 도취돼서 이것을 사리사욕과 이기심으로 쓰면 반드시 내가 과보를 백 퍼센트 받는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특히 사람을 현혹하는 거라. 무당들이나 이런 신비한 능력은 사람은 그 능력으로 사람을 현혹하는 재주가 상당히 뛰어나요. 그래서 올바르게 가느냐 아니면 사도로 가느냐의 차이점은, 자, 사도로 가면 그런 능력을 갖고 나를 따르라고 가르치고 나를 모시라고 가르치는 게 어마어마한 독재자가 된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자, 중간에 도 닦다가 능력이 나와가지고 순수성을 전부 잃는 사람들이 종교인들, 종교인들이나 이상한 수행단체가 많아요. 꽤. 네? 자, 우주 섭리를 알 것인가 아니면 부분적인 초자연적인 힘을 가지고 와서 이것을 잘못 상해서 이기심과 사리사욕 통해서 나를 강조해서 사람들한테 어떻게 영적인 노예를 만들어서 종교로 포장한 사람들이 꽤 많단 말이에요. 자, 에고와 까르마, 업식, 원죄, 이런 내 무의식 속의 마음의 상처가 닦이지 않으면 이걸 갖고 어떻게 해야 자기를 과시하고 자기를 포장하고 자기를 내세우는 오만 가지의 영적 우월감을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에는 신비감에 도취해서 죽은 자의 귀신하고 함께해서 영적 우월감을 쓰는 게 상당히 많단 말이죠.
자, 천신만신한 것은 의식의 계층이란 말이야. 가장 순수한 것은 너와 내가 함께하는 거예요. 너와 내가 없어요. 근데 자, 가장 타락한 건 너와 내가 너무나 강력하게 해서 내 밑에 발을 숙이라고 엎드려서 절하라고 숭배를 가르치고 기복을 가르치면서 사람들을 가슴을 옥죄이는 수단과 방법으로서 그런 걸 이용한단 말이에요. 자, 히틀러를 잘 보시고 이런 독재자를 잘 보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 특징은 대중을 휘어잡는 엄청난 칼씀을 가지고 사람들이 공포심을 조장하면서 자기를 보라고 자기한테 모든 시선을 함축시켜 만드는 독재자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능력을 갖고 사람들을 휘어잡는 것은 독재자하고 아주 비슷한 거예요. 소셜패스적인 기질이 아주 강하다. 근데 우리 주변 사람들은 소셜패스도 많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준비가 되면, 준비가 되면 하늘에서 길을 열어줘요. 뭐 차크라가 부분적으로 열리면 부분적으로는 잠재 능력이 깨어나요. 근데 통합 능력이 안 나온단 말이죠. 어? 자, 뇌를 과부하시키면 과민성 뇌가 되면 망상 떠는 자, 망상 떠서 현실을 왜곡적으로 보는 시야가 많이 깔리는 사람을 많이 본단 말이죠. 특히 자기 감정을 못 다스린 사람이 영적 능력이 생겨요. 엄청난 세상에 혼돈을 가져올 뿐더러 많은 사람한테 피해를 양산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차크라와 생각과 감정, 의지를 조율해서 마음의 중심이 잡으면 그는 저절로 일어나는 현상일 뿐, 그리고 뇌와 가슴과 단전에 연결되면 누구든지 잠재 능력을 쓰는 힘이 나와요. 그건 정도의 차이야. 그 사람의 영혼의 자질마다 영혼의 자질을 깨우기 위해서 우리는 분명한 시행착오를 겪는단 말이죠. 근데 영적인 능력도 시행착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부처님이 영적인 능력을 강조했느냐? 그거 아니거든. 예수님이 영적인 능력을 강조했느냐? 아니거든. 인간은 생각과 감정, 의지를 쓰는 조율 능력을 현실에서 배우고 익혀서 그것을 내가 중심 잡아서 우주 섭리와 하나로 맞춰지는 그런 능력이 백 회에서 자, 일 차크라, 이 차크라, 삼 차크라, 사 차크라, 오 차크라, 육 차크라의 에너지장이 일장에 발달돼서 내 내면 세계가 튼튼한 마음의 중심을 잡는단 말이야. 그럼 마음의 중심을 잡으면 그 사람은 지구 에너지장과 나를 통해서 우주 에너지장과 일직선의 에너지의 빛기둥이 선단 말이야. 그러면 반드시 에너지의 빛 기둥이 쓴 사람은, 자, 우리가 빛의 기둥이 쓴 사람은 가슴하고 단전하고 뇌하고 세 개가 일치돼요. 그러면 그 사람은 생각, 감정, 의지를 조율할 수 있는 힘이 그 사람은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저절로 그런 현상이 펼쳐지는 거예요. 생각지 않게. 근데 그거를 드러내지 않는단 말이야. 그냥 쓸 때 드러난 것뿐이야. 근데 라디오 켜는 것처럼 껐다 켰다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내가 이기심과 사리사욕으로 그런 능력을 쓰는 종교 지도자, 종교로 포장한 아니면 수행을 가장한 그런 수행단체에서 쓰는, 자, 사만을 연다, 차크라를 연다. 분명히 일부분은 깨어나는 효과는 분명히 있어요. 근데 통합을 못 시키고 내면의 힘을 강화 못 시킨다는 거예요. 왜냐, 부분은 발달시킬 망정 전체를 통합해서 내가 생각과 감정, 의지를 조절해서 내면의 하나님이 드러날 수 있는 가슴이 확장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영적인 신비왕은 머리에서 제일 많이 나와요. 그럼 가슴에는 신비감이 나오는 게 아니라 우주적인 사랑과 기쁨과 평온함이 나오는 게 특징이에요. 자, 우리 선생님도 자, 영적인 능력을 써서 내가 행복을 얻으면 더욱더 좋겠지만은 영적인 능력을 써가지고 대부분 나중에 끝판은 어떻게 냐? 비참해져요. 비참해져요.